아이고 아이소 garage로 들어옴 C로.
이응 이응 제 양채로 써도 되냐고 지금?
어? 어, 양치 해주세요.
지금? 어. 라스 목소리를 줄이고 다니님 목소리를 키우고.
<laughs>
음.
라스 목소리 어 마이너스 삼십. <laughs>
그렇게 듣기 싫었어.
목소리가 좀 낮은 누나. 아 좋아 죽네.
제가 목소리가 좀 낮긴 하죠.
<laughs> 가는 거야?
아이 손풀기 겸 어때? 손풀기 겸 어때?
손풀기경? 오케이 오케이.
어.
난 어떡해!
오.
와 대박!
아 조졌다.
와, 큰일 났다.
좆됐다. <laughs> 좆됐다 하고요.
몰라.
어머.
기분 플래시 간다.
큰일 났다.
아!
쓰리.
오슈! 아! 아 살려줘! 세이지상. 아 세이지상!
여기.
간다! 슈!
어.
아!
아이고 아이소 garage로 들어옴 C로.
이응 이응 제 양채로 써도 되냐고 지금?
어? 어, 양치 해주세요.
지금? 어. 지금 오십 분이니까 오십구 분까지?
장 광대넷이랑 장리더
오케이 오케이. 삐창이 아까부터 계속 소바가 있었다냥.
잡아버리고 싶네.
있었다냐?
그냥
그냥?
<laughs> 양?
그냥?
양? 양양.
어, C 사운드?
그렇다냐?
garage 앞에 저기 뭐냐 사이퍼.
아스트라 아스트라 B 앞에 아스트라 있다냥. <laughs>
세이지 가면 될 것 같다냐?
확인.
양 붙여랑?
알았어, 양.
아스트라 개피다냥.
어디 있었냐?
아스트라 garage 막음.
요요 있었다냥. 요요요 요요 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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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 어디 썼냐?
저기
요요요?
요요 요 요 근처였다냥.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여기서 나올 수 있겠군.
아, 물었지.
어!
눈이 멀었군.
아, 죽었어.
어 아이고 깨비 깨비.
Oh my god!
어레레 어레레.
<laughs> 욕심이야.
아니 나니 난 난 됐을까?
양 안 해줘요. 양 해주세요.
이다냥.
나이스.
우리 팀 한 대도 못 때렸냐? 이게 맞냐?
어시 나다냥.
어떻게 몸 네 대가 맞아야 죽냐?
아, 얼른 쓸어버리자.
이게 뭐냐?
어?
존내 수치스럽다냥. 외롭다냥.
가는 중, 달려가는 중.
발, 발, 발소리 존내 많이 난다냥.
다- 달려가는 중, 달려가는 중.
어?
누가 눈 감으래?
어?
스파이크가
뭐지?
아, 아, B 여기 있어.
설치되었습니다.
B, B 앞에.
B 하나 있다, B 하나 있다.
아, 하나.
오씨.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궁극기?
간다!
보여주냐?
자, 가자!
가자!
예.
슉슉슉슉슉슉!
이야. 아니.
야, 진짜 멋있다, 너. 공 잘 봤어.
모두
진짜 나는 빗시가 이렇게 타격대 해줄 때마다 갑자기 확 살아남.
아, 본인이?
어, 내가.
아, 아, 음.
어, 그래? 그러면은 캐리 해준다는 거지?
아, 그치. 지금 내 레이나
어, 그럼 해줄게.
우리 캐리하겠지.
박았잖아. 보여주겠다, 야.
그치, 캐리 하겠지.
아, 보여주겠다, 야.
어.
장영환이.
음, 조띵 왔잖아, 지금. <laughs>
어, 저 뭐라고? 저 뭐?
조띵.
조띵.
조띵?
좋지?
조띵.
조띵은 좀.
그 뭔 말이야?
어,
얘 많아.
뭐야, 이거.
레이즈 폭 실수했대요. 뒤졌다, 너는. 오기만 해라.
뒤졌다.
<laughs> 오기만 해라.
이 오기만 해봐.
빰빰.
야, 와봐.
야,
<laughs>
야, 넘어와봐.
와봐.
야, 와보라고.
야, 와봐.
넘어와.
야.
나 딸피야?
아, 이거 저 배치 막판인데 배치 보고 싶다.
음.
아, 티어 보고
응.
음.
싶으시다는데?
응.
음.
와, 이거는 진짜.
빗시 몇 살이야? 너가 그럴 나이야?
아, 나 내일 학교 안 가는 날이긴 해.
학교를 가?
학교를 가?
학교를 가?
아, 잼민.
학교를 가?
진짜 잼민이었잖아.
저 재민이.
잼쉐이크잖아 이거 완전히.
아니,
아, 이거 어, 어쩌지?
와, 신난다. 와, 신난다.
아, 진짜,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아씨. 아,
어,
비스쳐 가야겠는데?
조야 플레이어 할게.
어, 저.
수류탄! 폭탄 간다.
어, 좋대.
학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머.
야, 너 큐 진짜 높게 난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머, 어머야.
눈을
아, 내 말 안 듣고 있었구나.
어,
시작이다. 폭탄 받아라.
어,
진짜.
무리야.
어머, 어, 어디야?
어이구.
어머, 아야.
야,
오.
야.
다이아.